어서오세요. 신나라 병원입니다. 아침마다 잠에서 깨어나면 엄마는 말해요. 오늘은 할 일이 아주 많아. 수학 공부를 한다면 영어 공부를 하고 영어 공부를 한다면 글짓기 공부를 할 거야. 그 다음엔 줄넘기 연습을 하고 엄마랑 과제도 만들자. 하지만 엄마가 이렇게 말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은 뭘 하고 싶니? 놀이터에 가고 싶다고? 색칠 공부를 하고 싶으면 색칠 공부를 하자. 잠을 실컷 자고 싶어? 그럼 그러지 뭐. <laughs> 오늘은 정말 수학 공부가 하기 싫어요. 숫자들이 책에서 튀어나와 내 머리를 툭툭 때리잖아요. 그래서 글짓기 공부를 하려는데 발 달린 글자들이 죄다 화난 곰처럼 인상을 쓰더니 도망가 버렸어요. <coughs> 어디로 간다는 말도 없이 도망치는 글자들이 나는 정말 싫어요. 영어책은 펴기도 전에 머리부터 지끈지끈 아프고요. 이제 배도 살짝 살살 아픈 것 같아요. 숫자, 글자. 힘들긴 하겠다. 엄마, 나 머리가 아파요. 엄마는 내 머리에 손을 올려보더니 대뜸 말했어요. 너 꾀병이지? 아니에요. 진짜로 아프단 말이에요. 괜히 공부하기 싫으니까 그러는 거 다 알아. 억울해요, 억울해. 진짜로 꾀병이 아니란 말이에요. 설거지 끝나면 글짓기 검사할 거야. 안 들려요, 안 들려. 아! 아! 난 귀를 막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때 발 달린 글자들이 문 밖으로 막 빠져나가고 있는 것이 보였어요. 어디 가는 거지? 엄마가 물을 통통 튀기며 설거지를 하는 동안 나는 글자들을 따라 살금살금 밖으로 나갔어요. 글자들은 놀이터에서 걸음을 멈추었어요. 어? 그런데 이상해요. 글자들이 시소도 타고 그네도 타더니 점점 사라지는 거예요. 놀이터엔 이제 나밖에 없어요. 같이 놀아야 재밌는데 대체 친구들은 다 어디 있는 걸까요? 톡! 아이 깜짝이야. 이마에 차가운 빗방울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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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아! 나는 비를 피하려고 눈앞에 보이는 건물로 재빨리 뛰어갔어요. 지친 어린이를 위한 신나라 병원. 원. 수학 공부 때문에 머리가 아픈가요? 영어 숙제하느라 배가 아픈가요? 지친 어린이라면 누구나 우리 신나라 병원을 찾아주세요. 하필 내가 가장 싫어하는 병원이에요. 그런데 나도 수학 공부 때문에 머리가 아픈걸요? 영어 숙제하느라 배도 아프고요. 혹시 주사를 맞을까봐 무섭긴 하지만 병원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두구두구두구.
어서오세요. 의사 선생님을 기다리는 동안 신나는 음악을 들으면서 맛있는 비타민 주스를 마셔보세요. 멋진 간호사 오빠가 반겨주며 말했어요. 신나라 병원은 다른 병원과는 전혀 달랐어요. 병원 냄새 같은 건 하나도 안 나고 아픈 주사를 맞고 우는 아이들도 없었지요. 난 비타민 주스를 쪽쪽 마시며 병원 안을 둘러봤어요. 두구두구. 어디가 아파서 왔는지 볼까요? 의사 선생님은 머리를 예쁘게 묶으신 할머니예요. 내 청진기를 배가 아니라 내 머리에 가져다 대시더니 아주 심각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정말 심각하건 심각해. 머릿속이 터지기 직전이구나. 간호사, 얼른 환자를 침대에 눕혀 데려가세요. 그러자 간호사 오빠가 문을 열고 달려왔어요. 난 바퀴 달린 침대에 실려 어디론가 싱싱 옮겨졌지. 혹시 내가 불치병이라도 걸린 걸까요? 수술하자고 하면 어떻게 하지요? 간호사 오빠는 나를 여러 가지 방문에 이 나란히 있는 복도로 달려갔어요. 아무 곳이나 내 마음에 드는 방을 고르면 된대요. 어디부터 살펴볼까요?
파란 방.
파란 방, 배처럼 생겼어요. 파란 방은 콩짝콩짝 들썩들썩 신나게 춤을 추는 방이에요. 팔도 흔들흔들 엉덩이도 실룩대면서 즐겁게 춤을 추세요. 따따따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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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따따. 그 다음은 초록방은 이게 무슨 모양이죠?
초록방이요.
숨 모양? 초록방은 동물들의 울음소리를 흉내내면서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는 방이에요. 병아리, 돼지, 소, 말 등 원하는 동물을 마음대로 골라서 노래를 부를 수 있지요. 그 다음은
분홍방.
분홍방은 1시간 동안 푹 자는 방이에요. 드럼 콜콜 베개를 베면 꿈도 꾸지 않고 푹 잘 수 있어요. 분홍방에서 자고 나면 아픈 머리가 다 낫고 기운도 솟지요. 마지막 하얀 방.
하얀 방.
이빨 모양. 얘 토끼 모양이야. 두구두구. 하얀 방에서는 온 방을 스케치북 삼아 마음대로 그림을 그리세요. 나는 하얀 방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내가 좋아하는 색깔들을 마음껏 칠하고 손바닥에 물감을 묻혀 꼭꼭꼭꼭 찍으며 놀았지요. 졸려. 하얀 방을 나오니 그 옆에 노란 방이 있었어요.
노란 방에는 재미난 그림책들이 가득했어요. 어떤 그림에선 그림이 막 튀어나오고 어떤 책에서는 진짜 병아리가 종종 걸어나왔어요. 어디지? 우와, 귀여워. 이 방도 무척 재미있어 보였어요. 난 뒹굴뒹굴 엎드려서 과자를 먹으며 그림책을 봤어요. 이 병원은 정말 신나는 것들로 가득한 곳이에요. 자, 치료를 모두 마쳤습니다. 어디 한번 볼까요? 의사 선생님께서는 다시 청진기를 내 머리에 가져다 대셨어요. 오, 많이 좋아졌군요. 아주 많이 좋아졌어요. 하지만 아직 부족해요. 간호사, 여기 약 좀 가져다 주세요. 의사 선생님이 약봉투를 내 손에 쥐어주시며 말씀하셨어요. 이 약을 며칠만 쓰면 완전히 나을 거예요. 병원 문을 나서니까 언제 비가 왔냐는 듯 해가 쨍쨍했어요. 공부를 하라니까 말도 없이 어딜 다녀왔어? 엄마는 뿔이 잔뜩 났어요. 화난 코뿔소처럼 콧구멍에서 싱싱 콧바람까지 나오는 것 같았어요. 글짓기 공부한 다음에 줄넘기하면서 그리고 나선 과자도 구하고 빨리 약! 으, 머리가 또 아파요. 맞다, 약이 있었지? 그런데 약 봉투를 열자 실로 연결된 종이컵 두 개가 튀어나왔어요. 어? 이게 뭐지? 가만히 살펴보니 종이컵 전화기예요. 예전에 친구랑 하나씩 들고 수다를 떨었던 기억이 나요. 엄마, 나는요. 종이컵을 입에 대자 나도 모르게 말이 술술 나오기 시작했어요. 반대쪽 전화기는 엄마에게로 쌩 하고 날아갔지요. 쉬지 않고 공부만 하면 머리가 아파요. 수학 공부도 하고 영어 공부도 해야 하지만 가끔은 친구들이랑 신나게 뛰어놀고 싶어요. 공부를 하다가 머리가 아프면 놀이터에서 가서 조금만 놀다 오면 안 될까요? 그런 다음에 다시 하면 공부가 훨씬 잘 될 거예요. 예전에는 엄마한테 무슨 말을 하려고 하면 훌쩍훌쩍 눈물부터 나는데 오늘은 이상하게 말이 술술 나왔어요. <coughs> 엄마는 잠시 생각에 빠져 잠겼다가 천천히 말했어요. 응, 그래. 엄마도 가끔은 설거지도 청소도 하기 싫을 때가 있지. 그런데 하기 싫은 일이라고 해서 다 안 할 수는 없단다. 엄마가 요리를 안 하면 정아가 좋아하는 간식을 못 먹는걸? 이제 엄마가 우리 딸의 마음을 알았으니까 이제 앞으로는 같이 계획을 세워서 할 일을 정하는 게 좋겠다. 엄마의 말에 나는 깜짝 놀랐어요.
말대꾸한다고 혼날 줄 알았거든요. 엄마한테 다 말하고 나니까 마음이 훨훨 날아갈 것 같았어요. 그런데 엄마도 가끔, 아니 집안일 하느라 많이 힘들었나 봐요. 엄마도 가끔 나처럼 머리랑 배가 아플지도 몰라. 엄마랑 같이 신나라 병원에 가볼까? 엄마는 쿨쿨 자는 보는 방을 좋아할 것 같아.
응? 끝?
끝.
안녕.
안녕.